잘 모르면 비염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수면 중에 또 아침에 막 일어났을 때 기침 증상이 심해질 수가 있고요. 심한 입냄새까지 느껴지며 일상생활이 정말 고통스럽게 되죠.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가래를 삭혀주고 기침을 멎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음식물과 함께 콧물이 뒤로 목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잘 때에도 분비물이 목으로 흘러들어가서 숙면을 방해하는 그야말로 고통스러운 질환이 바로 후비루입니다. 코 세척도 해보고 항히스타민제를 복용을 해보기도 했는데 증상이 여전히 나아지지 않고 심각했던 거죠. 자고 일어나면 코에서 목으로 바로 이어지는 구멍에 농이 들러붙어 있기도 하고요. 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그걸 뱉어내는 일을 매일같이 했다고 합니다. 후비루란 콧물이 코 밖으로 흘러나와줘야 되는데 목 뒤로 넘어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정상적이라면 코 주위 부비동 안에서는 매일매일 하루에 500ml 정도의 맑은 분비물이 생성돼서 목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럴 때의 분비물은 점막을 부드럽게 하고 또 이물질이 있으면 제거도 해주면서 코의 감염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분비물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오거나 그 형태가 물의 형태가 아니라 끈적끈적거리는 형태로 바뀌면 목 뒤로 넘어가는 콧물을 느껴져서 목의 이물감을 호소하게 됩니다. 후비루의 대표적인 증상은 끈적끈적한 콧물에 넘어가는 건데요. 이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서 풀 수도 없고 또 침을 삼켜도 무언가 걸린 듯한 이물감이 드는 것이 바로 이 증상 때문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은 없지만 본인은 정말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게 넘어가면서 기관지 점막을 자극을 해서 기침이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보통 누워있는 자세에서 가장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면 중에 또 아침에 막 일어났을 때 기침 증상이 심해질 수가 있고요. 이를 방치하게 되면 가래나 기침이 만성으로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후비루 증상을 완화하는 노력을 하고 싶다면 파인애플, 강황, 오미자차, 생강차를 섭취를 해보세요. 파인애플은 비타민C와 망간, 항염증 효소인 브로멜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브로멜린은 염증을 일으키는 단백질을 분해시켜서 붓기를 줄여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C도 풍부해서 히스타민 수치를 조절해주고 면역력을 높여 후비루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우리가 카레로 유명한 강황은요, 바로 이 커큐민이라고 불리는 강황의 성분이 후비루의 성가신 증상들을 덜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강황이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인 히스타민의 방출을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오미자차는 유기산이 많고 폐를 보호해줘 후비루로 인한 장기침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생강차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가래를 삭혀주고 기침을 멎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차를 마실 때는 따뜻한 차에서 나는 김을 코와 목 안에 좀 들이마셔주고 나서 입으로 뱉어내기를 여러 차례 해주면서 코와 인후, 입까지 습도를 유지시켜주면 더욱 좋습니다. 알려드린 음식들은 모두 후비루 증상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후비루는 단순 감기나 몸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정도로 여기면서 방치를 하다가는 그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고요. 삶의 질이 심각하게 떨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치료하면서 체질과 생활을 개선하면 금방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하죠.